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기타 초보분들께서 기타 칠 때 어느 정도 기본 코드를 익히셨다 하더라도 바로 못 잡고 더듬거리면서 자연스럽게 코드 체인지가 안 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과정은 누구나 겪지만 올바른 연습을 통해서 느는 속도가 붙고요. 자연스럽게 연주가 가능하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는 코드에 따라 손가락의 자리를 알더라도 바른 모양으로 잡아야 좋은 소리가 나겠죠. 그러려면 손가락은 세워서 손끝으로 잡고요. 플랫에 가깝게 잡습니다. 여성분의 경우 기타 치시려면 코드 잡는 왼손의 손톱은 기르는 건 포기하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은 먼저 C 코드를 잡아보면, 자, C를 이렇게 눕혀서 잡지 않고 손가락을 세웁니다. 그리고 위치는 이 플랫의 가운데가 아니라 이렇게 플랫에 가깝게 잡아주는 거예요. D도 마찬가지. 이거 아니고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코드 체인지를 할 때 다음 코드로 넘어가기 직전 마지막 박에 손을 떼고 다음 코드를 잡습니다. 자, 예를 들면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한 손가락씩 잡기보다 코드 모양을 연상하면서 한 번에 잡아보겠다는 마음으로 연습합니다. 예를 들면 뭐 D 코드를 잡는다. 그러면 손을 하나하나 이렇게 잡기보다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하는 거죠. 물론 처음부터 잘 되진 않겠지만 마음 먹고 움직일 때 효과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방금 얘기했듯이 박자에 맞춰서 잡는 게 중요합니다. 소리가 좋아도 리듬이 무너지면 좋게 들리지 않겠죠? 그래서 메트로놈을 켜놓고 연습하면 좋아요. 그게 아니면 속으로라도 하나, 둘, 셋, 넷 박자를 세워주도록 하고요. 이것도 숙련도에 따라 빠르게 조절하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코드는 C, D, E, F, G, A, B. B는 하이 코드니까 비 세븐으로 대체할게요. 그리고 항상 C는 도, D는 레, 그 다음에 미는 E 이렇게 매칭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코드 잡을 때 chord name 말하기도 해줍니다. 말을 동시에 하면 그만큼 느는 속도가 붙어요. 처음엔 천천히 하면서 익숙해지면 빠르기를 조절하고 그리고 반대로 거꾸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그럼 연습해 볼게요. 처음 속도는 육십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C, D, E, F, G, A, B, C. C, B, A, G, F, E, D, C.